2024년 5월 16일 목요일 오전 8시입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JJ 기자입니다. 자, 오늘도 지난밤 월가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그리고 디지털 자산시장에서는 어떤 주요 뉴스들이 있는지 정리를 해드릴 텐데요. 오늘 출근길 아주 화창합니다. 근데 조금 날씨는 좀 기온은 좀 내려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일교차가 심하니까 건강 조심하시고요. 자, 크립토 코리아 크게 외쳐주신 우리 봉봉님 안녕하세요. 뭐 이렇게 인사를 주셨는데, 매일 아침 이렇게 저하고 같이 방송을 해주시는 여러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블록미디어의 JJ 기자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 어제는 이제 계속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우중충 했는데 오늘 아침은 뭐 너무나 상쾌합니다. 이른바 이제 붓다빔, 이게 2021년도에는 가격이 막 떨어져가지고 걱정을 했었는데 매년 5월만 되면 이제 그때 아픈 기억들이 좀 생각나는데 올해에 2024년 5월에 부처님 오신 날은 너무너무 좋습니다. 비트코인이 단번에 66,000달러를 돌파했는데요. 미국의 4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예상보다 좀 낮게 나오면서 월가의 그 3대 주가지수도 모두 사상 최고치를 기록을 했고 비트코인도 아주 단번에 66,000달러를 돌파를 했습니다. 이런 거시적인 변화들 저희가 정리를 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가 암호화폐 시장이 어느 정도인지를 금융정보분석원에서 이제 작년 말 기준으로 통계를 낸 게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같이 한번 보시죠. 자, 크립토 코리아 크게 외쳐주시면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다뤄야 될 게 많아가지고 모두 이름을 못 불러드리는데요. 제일 먼저 인사를 해주신 봉봉님만 대표로 인사를 드렸습니다. 자, 비트코인 66,000달러 갔고요. 3대 다우존스, S&P, 나스닥 모두 사상 최고치 기록했습니다. 물가가 예상보다 좀 낮게, 미국의 4월 물가가 예상보다 낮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저는 그 미국의 물가가 이제 본격적으로 떨어진다라는 쪽에 어떤 데이터들을 하나 좀 찾아냈는데 그걸 이제 여러분들하고 같이 정리를 해드릴게요. 미국의 주택 임대료 부분이 이게 항상 문제였는데 얘가 왜 이렇게 물가에 영향을 줬는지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나온 이후에 주요 그 금융회사들, 자산운용사들, 연기금들 비트코인을 담고 있는데요. 특히 호주 연기금이 재밌습니다. 상황이. 또 미국에서도 미국의 이제 그 위스콘신 주 같은 데서도 연기금에서 ETF를 담았거든요. 그래서 이미 대세가 됐다. 이제 요런 거고, 우리나라 암호화폐 시장의 전반적인 통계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미국 주식시장 뭐 너무너무 좋습니다. S&P 500이 연말에 5600포인트까지 뛸 거야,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나스닥도 잘 나가고 있습니다. 4월 물가지수가 내려왔기 때문인데요. 비트코인도 이른바 붓다빔을 만들어냈습니다. 뭐 이 용어는 서양 애들은 모르겠지만 한국만 아는 거지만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서 비트코인이 이제 많이 이렇게 뛰었는데요. 단번에 이렇게 뛰어올랐습니다. 뭐 6만 달러 무너진다 어쩐다 막 이랬었는데 물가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니까 그냥 순식간에 이렇게 뛰어올랐고, 아시아 시장에서 이게 얼마나 유지가 되느냐를 살펴봐야겠죠. 그야말로 붓다빔입니다. 이렇게 쭉 뻗어 올라갔어요. 자, 물가 보시죠. 미국의 4월 소비자 물가. 지금 이제 조금 진하게 표시되어 있는 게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건데요. 이게 3.6%. 그 다음에 전체 소비자 물가지수가 3.4%. 그러니까 그래프상으로 보면 이게 이렇게 추세적으로 물가가 떨어진다. 이게 이제 보이죠. 근데 이제 지금까지 연준이 뭘 걱정했냐면 물가가 너무 느리게 내려온다. 이거 3%에서 움직이질 않는다. 2% 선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연준의 물가 목표가 2%잖아요. 왜 2%로 안 내려오느냐. 이걸 가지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설왕설래를 했습니다. 이게 장기적으로 보시면 미국의 물가가 이게 이제 2015년이거든요, 여기가. 그 다음에 이게 코로나 팬데믹이에요. 코로나 팬데믹 때 이제 거의 경제가 무너지다시피 했으니까 이렇게 팍 꺾어졌다가 여기서 이제 연준이 막 돈을 뿌리잖아요. 경제를 살려야 되니까. 그래서 물가가 이렇게 치솟아 올라요. 치솟아 올랐다가 이제 내려가고 있는데 너무 느리게 내려가니까 이걸 많이 걱정을 했죠. 제롬 파월 연준 의장도 왜 이렇게 물가가 이렇게 천천히 가는지, 특히 주택임대료, 서비스 이런 쪽에 수요나 물가가 너무 높다 이런 걱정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서비스 쪽의 물가 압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시간당 임금이거든요. 이게 시간당 평균 임금이 이렇게 완만하게 내려갑니다. 2022년이에요. 여기가 코로나 팬데믹 때 완만하게 내려가고, 그 다음에 이걸 주 단위로 끊어도 보면은 주급도 이렇게 좀 완만하게 내려가요. 이 위에 있는 이 점선이 소비자 물가거든요. 그러니까 소비 그 서비스 업종의 임금 압력이 서비스 물가를 자극하는 측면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시간당 임금, 주급 이게 이제 내려가면은 그 서비스 쪽의 물가 압력도 내려갈 것이다. 이제 이런 예상들을 하는 건데 아주 천천히 움직입니다. 천천히. 그 다음에 이 코어 CPI, 그러니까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의 가장 큰 미스테리 중에 하나는 미국의 주택 임대료입니다. 우리나라 물가에는요, 우리나라 물가하고 미국의 물가 지표가 조금 다른데요. 미국의 CPI하고 우리나라의 CPI가 조금 계산하는 방법이 다 다른데요. 왜 이렇게 그 물가가 천천히 내려갈까? 여기요. 소비자 물가요. 이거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 중에 하나가 바로 렌트비에 있다는 이제 분석이 있습니다. 근데 미국은 그 소비자 물가 지수를 저걸 산출을 할 때 약 한 23% 정도가 렌트비에 배당을 해요. 그리고 8% 정도도 렌트비에 배당을 해요. 23%는 뭐고 8%는 뭐냐. 이게 이제 미국의 재밌는 그 물가 통계의 굉장히 재밌는 부분인데요. 자, 보시죠. 지금 여기 조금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이게 미국에는 이제 우리나라식으로 얘기하면은 이제 그 realtor라고 하죠. 그러니까 그 주택 매매사들, 뭐 집 거래하게 해주고 뭐 이런 거요. 부동산. 이거 중에 제일 큰 데가 이제 질로우라고 하는 회사가 있는데 여기에서 집값도 계산하고 렌트비 같은 것도 계산을 해가지고 인덱스를 만들어요. 그럼 여기 분홍 색깔이 그 질로우 인덱스거든요. 그러니까 그야말로 임대료, 예? 월세 비용이 얼마인지를 이렇게 측정한 게 요거예요. 그 다음에 이 노란색은 뭐냐면 새로 렌트 받은 거. 그러니까 이제 집을 전세를 옮겨야 될 때, 월세를 옮겨야 될 때, 신규로 집을 빌릴 때 그 비용이 얼마인지를 또 측정을 해요. 이게 이제 New Tenant Rent Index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새로 집을 얻을 때 집값, 그러니까 월세를 노란색으로 표시하거든요. 그럼 이 까만색은 뭐예요? 까만색. 이 까만색 선이 우리말로 하면 주택 보유자 렌트예요. 무슨 얘기냐? 이걸 이제 Owner's Equivalent Rent라고 하는데요. 내가 집이 있어요. 내가 집 주인이에요. 그래서 나는 내 집에 살아요. 나는 월세를 내지 않아요. 그런데 미국의 물가 통계를 낼 때에 이 집주인들한테도 물어봐요. 이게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거든요. 당신이 만약에 지금 살고 있는 이 집을 누군가한테 빌려준다, 렌트를 해준다고 하면은 렌트비를 얼마를 받을래? 라고 물어봐요. 그게 OER이거든요. 그걸 왜 측정하는 거야 도대체? <laughs> 자, 원리는 이거예요. 내가 집을 저는 이제 집주인이에요. 집주인이면은 소비자 물가를 측정할 때 내가 집주인인데 집과 관련된 비용이 발생할 거 아닙니까? 집을 관리한다거나 아니면 뭐 모기지 비용을 낸다거나. 그래서 내가 집을 보유하고 있음으로써 내가 소비 활동을 할 때에 부담해야 될 비용, 그거를 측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실제로 집을 렌트를 내놨느냐 안 내놨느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가상의 렌트비를 계산해 보라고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통계 내는 분들이 각 가정에 전화를 하든지 뭐 설문지를 돌려요. 지금 집이 자기 집이세요? 네, 자기 집인데요. 그럼 만약에 이 집을 지금 렌트를 놓는다면 얼마나 받으실 것 같아요? 라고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게 OER이거든요. 그 OER이 까만색 선이에요. 보세요. OER은 희한합니다, 이게. 이게 이제 계속 물가가 안정돼 있을 때는 거의 비슷하게 갔잖아요. 까만색 선이나 뭐 분홍색 선이나 노란색 선이. 그러니까 분홍색 선하고 노란색 선은 실제 렌트비고 까만색 선은 가공의 렌트비예요. 거의 비슷하게 갔잖아요. 근데 이게 코로나 팬데믹 때 이렇게 됐다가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집값이 확 올라가요. 이제 사람들 활동을 안 하고 집에만 머물려고 하고 또 물가가 전반적으로 오르면서 렌트비가 팍 튀어 올라요. 분홍색 선도 튀어오르고 노란색 선도 튀어 올랐어요. 근데 까만색 선은 어때요? 안 튀어 올랐어요. 이게 나중에 튀어 올랐어요. 나중에. 얘네들이 실제 렌트비가 꺾인 다음에 그 다음부터 올랐어요. 얘네들 희한하게. 근데 이제 이거는 추론이 가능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집주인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집주인인데 주변이 막 코로나 팬데믹이었고 난리가 났어. 그런데 나는 내 집에 살고 있어. 근데 만약에 내 집을 내가 내놓으면 얼마를 내놓을까? 이걸 계산을 해봤더니 그 당시에는 금리도 굉장히 낮았고, 금리가 그때는 낮았잖아요. 코로나 팬데믹 때 금리가 낮았거든. 거의 제로였으니까. 그러니까 주택 관리에 들어가는 비용이 얼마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그때는 렌트비가 그렇게 올라가지 않았다고요. OER이 올라가지 않았다고. 내가 집주인이라도 그렇게 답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지금은 연준이 금리를 드립다 올려놨잖아요. 연준의 기준금리가 5.5%까지 올라가 있잖아요. 근데 내 모기지 금리가 올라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매달 내는 그 은행에다 갚는 모기지 이자가 올라갔지. 그러니까 그거를 집주인들이 생각하는 거야. 아, 내가 만약에 지금 우리 집을 세를 낸다면, 월세를 낸다면은 모기지 금리가 있으니까 얼마 정도를 더 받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지. 그러니까 뒤늦게 반응을 하는 거예요. OER이. 근데 이게 전체 소비자 물가지수에서 OER이 차지하는 비중이 23%가 돼요. 그러니까 소비자 물가가 높은 거예요. 이미 실제 렌트비는 이렇게 내려왔는데도 실제 렌트비는 팬데믹 이전 수준으로 내려왔어요. 보시는 것처럼. 그런데 집주인들이 가상으로 만든 렌트비는 아직 내려오질 않고 있어요. 천천히 내려와요, 이게. 이거는 실제 렌트비가 아니에요.
만들어낸 가상의 렌트비지. 집 주인들이 그냥 상상을 해낸 렌트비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23%나 차지하니까 물가가 매우 느리게 내려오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 가상의 렌트비는 내려와요. 언젠가는. 언제 내려오고, 또 하나 여기서 굉장히 모순적인 현상이 나타나는데, 여러분이 집주인이에요. 집주인이어서 내가 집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설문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clears throat> 통계청 직원이 와가지고 이 집을 내놓을 때 얼마를 내놓으시겠어요? 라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게 뭐겠어요? 모기지 금리라니까. 모기지를 내가 갑자기 많이 내고 있으니까 내가 렌트비를 받는다면 더 높게 받고 싶어진다고. 따라서 금리가 내려가면, 그래서 모기지 금리가 내려가면 이 까만색 OER 선도 내려갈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연준이 금리를 내리면 OER도 내려갈 거고 물가도 내려갈 거라고 하는 역설이 만들어져요. 사실은. 이게 굉장히 재밌는 통계입니다. 우리나라는 이렇게 소비자 물가를 측정하지 않아요. 미국만 이래요. 미국이 이런 아주 독특한 제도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 OER이 내려오는 것은 집주인들이 부담하는 집 가격, 집의 그 어떤 부담하고도 연결이 되기 때문에 연준 내부에서도 어떤 얘기가 나오냐면, 야, 이러지 말고 지금 벌써 다른 그 렌트비는 많이 이렇게 내려왔지 않냐. OER은 가공의 렌트비인데 그냥 연준이 금리를 내려도 되겠다. 이런 얘기도 살살 나와요. 연준 내부에서. 그럼 뭐예요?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소비자 물가는 생각보다 낮을 수 있는 거예요. 실제로는, 실제 그 물가는 OER이라고 하는 건 가공의 물가니까. 그걸 딱 캐치해낸 거지, 월가 애들이. 사상 최고치 찍었어요, 벌써. 그리고 연준이 지금 연준 관계자들은 물가가 여전히 높다. 왜냐하면 CPI 자체는 이렇게 높게 나오니까 계산을 해보면. 그래서 그 연준이 금리 인하를 굉장히 느리게 하려고 하는데 이미 체감하는 물가는 이런 이제 OER과 같은 통계적인 이유 때문에 많이 내려왔다고 하면은 연준이 금리 인하를 할 때쯤에는 어쩌면은 연준이 금리를 더 강하게 내려야 될 수도 있겠는데? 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랠리를 벌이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예상으로는 연준이 9월에 금리를 내리는 건데요. 연준이 9월 달에 금리를 내릴 때에는 이 곡선이 확 꺾어져 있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실제 우리 미국 애들이 느끼는, 미국 사람들이 느끼는 물가는 훨씬 더 낮아져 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거기다 이제 고용 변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면 연준이 25bp씩 찔끔찔끔 금리를 내리는 게 아니라 사실은 더 강하게 금리를 내려야 하나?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주식시장은 더 달리겠죠. 더 달릴 거고, 비트코인도 이제 금리가 내려가면 금이라든가 비트코인, 디지털 골드 같은 이런 대체자산 쪽으로 돈이 넘어오죠. 그래서 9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하기 전에 저는 이제 늦여름에 그 랠리가 시작될 수 있다. 아니면은 한여름에 조금 빠르면. 그래서 올 여름은 우리가 좀 준비를 하고 있어야 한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게 참 재밌는 통계입니다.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 눈에 보이는 숫자로는 이렇게 물가가 여전히 높은데, 예? 여전히 높아요. 2% 그 연준의 물가 타겟에 한참 높은데, 이렇게 높은 이유를 이 주택 임대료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면 수긍이 가는 거예요. 이미 실제 렌트비는 많이 내려와 있는데 가공의 렌트비는 아직 내려오지 않고 있는 이런 이제 시차 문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름 또는 늦여름 랠리 기대감이 이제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는 이제 수요와 관련된 건데요. 지금 이미 비트코인 현물 ETF는 사지 않은 곳이 없어요. 아주 조금이라도 다 샀어요. 주요 금융기관들, 연기금들, 이게 미국의 와이오밍주 같은 데도 이걸 사니까. 그다음에 뭐 미국에서 거래되는 현물 ETF지만 중국의 회사들도 이걸 사고 있고, 우리나라 국민연금은 사지 않은 것 같은데, 예를 들면 우리나라 국민연금은 코인베이스 주식을 들고 있었죠. 그런 식으로 이제 암호화폐 관련된 주식이나 아니면 비트코인이나 이런 걸 투자하는 게 전혀 낯설지 않은 상황인데, 이 기사는 뭐냐면 호주입니다. 호주. 호주의 연금 시장인데, 호주 연금 시장은 재밌는 게 self management pension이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연금이라고 하는 거는 일정 금액을 띄어갖고 내 월급에서 일정 금액을 띄어가지고 알아서 운용해 주세요 이런 건데, 자기가 그걸 하는 게 있나 봐요. 미국에는, 저 호주에는. 그래서 self management pension fund, 펜션 시장이 있는데 그 시장이 우리나라로 따지면 6천억 달러 정도 돼요. 그 시장 규모가. 호주 전체 연금 시장은 2조 5천억 달러인데 그 중에 이렇게 자기가 직접 투자 결정을 하는 연금 시장이 6천억 달러 정도 되는데, 호주에서 그 통계를 뽑아보니까 이 6천억 달러 중에 한 6억 달러 정도는 이미 암호화폐를 투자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가만히 보고 있던 코인베이스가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도 나오고 하니까 여기에다가 이걸 좀 팔아먹어야겠다. 코인베이스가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코인베이스는 이미 미국의 현물 ETF 코인, 비트코인 현물 ETF에 이제 custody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 ETF도 팔지만 직접 비트코인을 팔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코인베이스가 호주 연금 시장으로 들어가려고 준비 중이고, 크라켄도 그렇고 또 호주 내에 암호화폐 관련 기업들도 비트코인 현물 ETF를 만들어가지고 이 self management pension 투자자들한테 요거를 팔려고 하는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의 가격 변동성이 크고 그래서 위험하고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느덧 호주 같은 경우에는 연금 펀드에서 6억 달러어치 암호화폐를 들고 있고 이게 상당 부분은 비트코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이걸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영토를 확장하는 거죠. 땅 따먹기를 하는 거예요. 연금 시장으로 들어가요. 이제 대놓고 비트코인은 연금 상품이 됐어요. 우리나라 국민연금은 아직 비트코인에 직접 투자를 못하지만 않고 있지만 다른 데는 다 이미 시작했다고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그 세상 바뀌는 거를 우리가 느리게 대응하느냐를 알 수 있는 거죠. 미국은 이미 돼 있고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나와서 거래되니까 호주도 하고 있고 뭐 중국, 홍콩 이런 데도 하는 거야. 우리나라만 안 해. 우리나라만 못해. 개인 투자자들도 못하고 기관 투자자들도 못해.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느리냐는 거죠. 자, 우리나라 암호화폐 시장 통계가 몇 개 나왔는데요. 작년 말 기준으로 우리나라 암호화폐의 이용자 인구가, 이건 이제 금융정보분석원에서 계좌가 있는 사람 숫자를 센 거예요. 주요 암호화폐 거래소에. 우리나라 암호화폐 거래소가 이제 원화마켓이 있는 5개 거래소가 있고 나머지는 은행하고 연결이 안 돼가지고 코인으로만 거래하는 코인마켓 시장이잖아요. 하여튼 다 합쳐갖고 계좌가 있는 사람, 활동 계좌가 645만 명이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거는 계좌 수를 가지고 한 거고, 예를 들면 바이낸스라든지 뭐 코인베이스 프로 선물 거래소라든지 OKX라든지 바이비트라든지 해외 거래소에 있는 거는 통계가 빠져 있겠죠. 그래서 지금 얼추 짐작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가상자산을 사고팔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대략 한 800만 명에서 1000만 명으로 추산을 합니다. 800만 명에서 1000만 명. 그러면 주식 인구는 얼마 정도냐? 우리나라 주식 투자 인구는 1200에서 뭐 통계는 조금 다른데 1000만 명이 넘어가요. 1200만 명, 1500만 명 이런 통계가 있거든요. 근데 가상자산은 한 800만 명에서 1000만 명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상당히 큰 시장입니다. 암호화폐 시장 자체가. 계좌가 있고 거래를 하는 사람들이 거의 800만 명에서 1000만 명 얘기가 나오니까. 그 다음에 일평균 거래량이 지금 3조 6천억 원인데요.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일평균 거래량은 9조 원이 넘어갑니다. 근데 이제 어떤 경우에는 암호화폐 시장의 거래량이 그 코스피나 코스닥을 넘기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장도 무시할 수 없는 거래량이에요. 근데 이 거래량이 지금 5개의 원화마켓, 그 다음에 이제 찌질한, 뭐 쪼잔한 그 암호화폐 거래소들이 이걸 하고 있는데, 원화마켓이 없는 암호화폐 거래소들은 통계에 잡히지 않으니까 버리고요. 5개 암호화폐 거래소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상위 2개만 사실 유의미한 거래량이 나와요. 그리고 지금 이 암호화폐 거래소 쪽에 예치되어 있는 돈만 4조 9천억 원 정도가 됩니다.
이렇게 큰 시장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큰 시장인데 우리는 절름발이 시장입니다. 암호화폐 선물도 못해요. 국내에서는. 그러니까 국내에서 암호화폐 선물을 못하게 하니까 바이낸스로 가는 거 아니에요. 무기한 선물 하려고. OKX로 가고 바이비트로 가는 거 아니에요. 선물이 안 돼요, 우리나라는. 또 뭐가 안 돼요? 비트코인 현물 ETF도 거래 못해요. 선물이 안 되니까 옵션도 당연히 못하지. 그리고 이제 뭐 staking을 조금 한다고 그러는데 staking도 뭐 그 코인 staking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그 제도적으로요. 그러면 staking을 통해서 받은 코인에는 세금을 어떻게 물릴 거야? 뭐 이런 문제가 있어요, 사실은. 그런데 지금 이제 금투세를 뭐 한다 안 한다 이러면서 코인에는 과세를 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시장이 절름발이 시장인데도 세금을 먼저 받겠다고 나온다는 거지. 이거 빨리 고쳐야죠. 예? 아니 멀리 가지 말자니까요. 제가 이제 암호화폐 이제 블록미디어에서 이 암호화폐나 이런 디지털 금융이나 뭐 인공지능 기술이나 이런 거와 관련된 외신도 보고 사람들도 만나보고 하면서 제가 정말 답답함을 느껴지는 게 자고 일어나면 세상이 바뀌어 있는 것 같아요. 엊그저께도 지금 뭐 오픈 AI가 챗 GPT 그 GPT-4o 옴니버스 이거를 내놨고, 그 다음에 전날에는 구글이 또 뭐 인공지능을 내놨고, 제가 오늘 아침에 기사를 쓰면서 그 GPT 그 버전 4.5를 써봤는데 엄청나게 속도가 빨라졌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고 일어나면 뭐가 바뀌어 있는 세상이에요. 인공지능도 그렇고 암호화폐도 지금 보세요. 이 기사는 블룸버그에서 쓴 기사인데 코인베이스가 호주 연금 시장을 들어간다는 거 아닙니까? 아, 나는 뭘 하고 있지 지금 대한민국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이 엄청난 시장, 그 다음에 이미 우리나라 시장이 절름발이인데도 거의 800만 명, 1000만 명 정도의 투자 인구를 갖고 있는데 세금 받을 생각만 하고 이거 정비할 생각은 안 하고 있어. 아, 너무 답답합니다. 너무 느리다. 이거 좋은 기회로 이 좋은 시장을 지금 잘 만들어 가야 되는데 너무 안타깝고요. 어쨌든 그래서 이제 크립토 코리아 캠페인을 저희가 계속 부르짖는 겁니다. 지금 제대로 해보자. 음? 그래서 우리나라의 디지털 자산 시장을 좀 제대로 해보자, 이런 법도 만들고 세미나도 하고 연구도 해보자, 뭐 이런 캠페인을 계속 벌이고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을 정리하면은요, 붓다빔이 나왔어요. 붓다빔이 나왔는데 물가가 꺾여요. 미국의 물가가 꺾이고 앞으로는 이 물가가 더 빨리 떨어질 수도 있다. 왜냐하면 지금 미국의 임대료 산출 방법을 보니까 그래 보여요. 그런 면에서 비트코인은 여름에 혹은 늦여름에 더 높은 수준으로 올라가 있을 수 있다. 이런 이제 생각을 하게 되고, 연준도 그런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오늘 방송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크립토 코리아 크게 외쳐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그 후원금으로 저희가 광고도 하고 정책 광고도 하고 세미나도 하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도 세미나를 제가 열려고 그랬는데 제가 사실은 다음 주부터 미국 출장이 예정돼 있어가지고 이 세미나 기획을 아마 다음 달에, 이번 달이 아니고 다음 달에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다음 주 아마 다음 주 다다음 주는 계속 미국에서 방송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미국 현장 뉴욕에 제가 가거든요. 뉴욕에도 가고 그 컨센시스가 열리는 어스틴에 제가 가는데 현장에서 현장 영상도 좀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크립토 코리아 크게 외쳐주십시오. 블록미디어는 미래를 위한 혁신을 지지하고요. 우리의 내일은 어제보다 아름다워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좋아요, 구독, 알림 눌러주시면 미래를 위한 혁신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자, JJ 크립토 라이브는 매일 8시에 합니다. 저는 내일 8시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록미디어의 JJ 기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